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말, 그래서 더욱 듣고픈 말, 고마운 말, 날 살리는 말, 사랑해 그댈 정말.
쑥스러워 평생 못하는 말, 그래서 더욱 하고픈 말, 미안한 말, 눈물 나는.
여보 나왔어. 애기.
나는 아직 미생.
백 세까지 해주는 암보험 없나요? 보험료가 마음에 들면 보장기간이 완전 짧던데.
무엇이 궁금해서 왔는가?
저 뷰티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보인다.
보여요?
뷰티 크리에이터.
뷰티 크리에이터요.
아이아이에서는 인플루언서가 필요로 하는 예쁘고 트렌디한 화장품들이 항시 무제한으로 제공되며 완벽한 포토 스팟을 갖춘 스튜디오.
음식 접대까지 알아서 다 해주시더라고요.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다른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어머님만 잘 보내드리라고.
대한민국 시작됩니다.
대박. 왜 그런지 설명을 안 해? 보통 보습력을 높이려고 보습크림에 오일을 섞어 바르잖아.
그치, 뭐랑 뭐랑 이렇게 막 섞어서 쓰는 사람 많지?
그런데 마유크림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야. 피부 수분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당량의 유분이 필요한데 마유크림이 이미 수분과 유분을 동시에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크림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보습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.
대단한데.
자, 빨리 다음 테스트.
그래, 다음 테스트. 다음은 마유크림이 기름지고 끈적일 거라는 선입.
지금 까르푸에선 천 가지 제품을 팍팍 깎아주는 할인 대잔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까르푸 할인 대잔치.
한국 까르푸 열 개를 사면 천 원을 더 올려준대.
이걸 또 언제 삶지?
딱 세 번만 사면 빨아 쓰는 키친타올이.
기간 중 딱 세 번 구매 시 빨아 쓰는 키친타올 열두 롤을 드립니다.
<laughs> 강화 섬쌀은 어떻고 깨끗한 지역에서 재배됐으니까 윤기가 잘잘잘 흐르잖아.
뭐야? 어머, 난 속을까봐.
언니, 속 노란 고구마 먹어봤어? 속이 얼마나 노랗고 달콤한데.
난 오늘처럼 우리 신랑 보약이나 해줘야지. 강화도 특산물이 그렇게 좋아?
그럼.
저는 당진시 읍내동에 살고 있고요. 최근에 직장 동료들이 힐스테이트 이 차를 많이 계약하고 주변에서 권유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습니다. 실제로 작년에 현대제철로 개통으로 산업단지까지 출퇴근이 빨라지면서 제 주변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. 단지가 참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우선은 기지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서 애들 통학하는 게 제일 안심이 되고, 당진에서 규모가 제일 크잖아요.